시집 오는 날 지금 시작하겠습니다. 시집은 문예지에 발표되는 시들을 한 곳에 모아서 읽을 수 있는 플랫폼입니다. 독자들이 시를 열람하며 결제한 금액을 출판사와 시인에게 돌려줌으로써 출판사에게는 안정적으로 문예지를 출간하며 시인에게 정당한 원고료를 지급할 수 있도록 도와주고, 시인들에게는 창작 의지를 고취시키며 한국 문학이 발전할 수 있는 발판을 만드는 것을 꿈꿨습니다. 한국작은출판문화연구소에서 기획한 이 새로운 플랫폼 아이디어는 사업화, 현실화를 이루어가는 동안 시집 오는 날 유튜브 방송을 통해 많은 시인과 독자 여러분을 만날 예정입니다. 얼마 전에 고인이 되신 최정례 시인은 말했습니다. 시는 최첨단의 언어를 선보이는 장르다 라고요. 그런 의미에서 BTS, 기생충 등 한국 문화의 눈부신 발전에는 문화의 최전방에서 끊임없이 언어적 실험을 수행해오고 있던 한국시의 역할도 큰 비중을 차지했다고 생각합니다. 새로운 시대의 시 플랫폼 시집은 한국 문화 전반에 나비 효과가 되어 돌아올 수도 있지 않을까요? 시집 오는 날 첫 방송에는 최정진, 이지아, 이다희 시인이 출연했습니다. 그럼 지금 바로 만나러 가보시죠.